인도네시아 전문가, 홈팀 U23 한국 이길 수 있다고 예측. 2026 AFC U23 챔피언십 예선 최종 라운드를 앞두고 인도네시아 축구 전문가 준 마하레스는 인도네시아가 U23 한국을 꺾고 최종 라운드 진출 티켓을 거머쥘 것이라고 예측하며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CNN 인도네시아 스포츠 기자 준 마하레스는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인도네시아가 홈관중의 열렬한 응원 속에서 1대0으로 간신히 승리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라고 예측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오늘 저녁 9월 9일 7시 30분 겔로라 델타 스타디움에서 원정 경기를 치릅니다. U23 인도네시아는 두 경기가 끝난 현재 J조에서 승점 4점, 1무 1승으로 2위를 달리고 있으며 U23 한국은 2승으로 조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U23 인도네시아는 개막전에서 라오스와 0대0 무승부를 기록하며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후 U23 마카오, 중국을 상대로 5대0 대승을 거뒀지만 결승전에서 한국 U23을 상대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도전으로 여겨집니다. 제럴드 바넨버그 감독이 이끄는 인도네시아는 반드시 승리해야 합니다. 무승부나 패배는 상대가 2026 AFC U23 챔피언십 진출권을 확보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제럴드 바넨버그 감독과 그의 팀은 J조 마지막 경기에서 한국을 상대로 큰 도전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가루다 무다가 결승 진출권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승리해야 합니다. 인도네시아가 두 번째 경기에서 마카오를 5대 0으로 꺾었지만 결승 진출은 여전히 어려운 과제입니다. 따라서 라파엘 스트루이크 감독과 그의 팀원들은 작은 기회조차 놓치지 않고 더욱 섬세하게 공략해야 합니다. 또한 인도네시아 수비진은 U23 한국의 강력한 공격을 막기 위해 침착하고 견고한 플레이를 펼쳐야 할 것입니다. 라고 준 마하레스 전문가는 말했습니다. 한편 축구 전문가 수리아 수미라트는 인도네시아 U-23 대표팀이 한국 U-23 대표팀의 패배를 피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한국은 최근 두 경기에서 모두 승리했을 뿐만 아니라 12골을 터뜨리는 등 매우 효율적인 팀입니다. 이론적으로는 인도네시아가 한국을 이기는 것은 어려울 것입니다. 하지만 공은 둥글기 때문에 경기장에서는 어떤 일이든 일어날 수 있습니다. 현재 상황에서 인도네시아는 한국을 상대로 승리하기 위해 매우 신중해야 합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 U-23 대표팀이 짊어져야 할 부담이 걸림돌이 될 수 있습니다. 한국은 이번 경기에서 3대1로 승리할 것입니다. 라고 수리아 수미라트는 말했습니다. 인도네시아 U-23 대표팀은 이번 경기에서 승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르칸 피크리 감독과 그의 동료들이 결정적인 경기에서 온 힘을 다해 싸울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들은 한국을 이기기 위해 전력을 다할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한국 U-23 대표팀이 이번 경기에서도 승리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인도네시아는 온 힘을 다해 싸우겠지만 1대3으로 패배하는 한국의 패배를 감수해야 할 것입니다. 또 다른 인도네시아 축구 전문가인 주프리안토 알렉산더는 동료 수리아 수미락과 같은 의견에 동의했습니다.